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가 이와 같이 긴 홀, 여기는 이제 125m 파5인데요. 이런 홀에 오게 되면 특히 남성 골퍼들은 아주 멋있게 샷을 하고 싶어 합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요즘에는 풀이 이렇게 두텁기 때문에 이 공이 지면으로 가면 공이 잘 안 나갑니다. 그래서 이제 띄웁니다. 띄우는데 지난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기서 이렇게 쳤는데요. 자, 이렇게 띄웠어요. 그래가지고 공이 저 공을 맞고 어떤 분이 상처를 나게 됐습니다. 상처를 나가지고 결국은 이제 치료를 받고 그 상처는 머리에 맞아가지고 피가 났습니다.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다 끝냈고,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호상간에 그 합의를 하는데 그 맞은 분 측에서 어떤 요구를 했냐면 위로금을 얼마 준다고 하니까 거기에다가 0 하나를 더 해주라. 그래가지고 이제 친분이 굉장히 부담이 되는 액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을 결국은 이제 민사로 넘어가 가지고 이제 재판을 하게 이렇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데서 풀이 많다고 해서 특히 아까 본 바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띄워치게 되면 이 홀이 불과 폭이 10m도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옆 홀에 있는 다른 사람을 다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치지 않아야 되고, 자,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파크 골프장에서 이와 같이 다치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 친 사람하고 다친 사람하고 이 배상액이 얼마 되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에 이제 다다르게 되는데요. 그래서 제가 그 챗 GPT에다가 AI에다가 물어봤습니다. 그 판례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는데 그 판례를 보니까요, 2016년에 골프공에 맞아가지고 눈을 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 배상액이 얼마냐면은 1억 5천만 원을 배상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2020년에는 똑같은 사고로 해서 사고를 내게 됐는데, 역시 그 판례가 2억 원을 주는 것으로 이렇게 그 판시가 그 재판이 완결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경미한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GCPT한테 물어봤더니 합의금 또는 판결 보상금은 약 1억에서 3억 원 사이가 된다. 실명하는 경우에. 그리고 정확한 금액은 소득이라든가 책임 정도, 보험 가입 여부에 따라서 크게 달라진다라고 하는 건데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공이 머리에 맞고 피가 나 치료를 했고, 그런데 상대방이 위로금을 요구하는 경우에 적정액을 추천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여기에서 그 하는 이야기는 위로금 산정 시 고려 요소는 상해 정도, 단순 타박상이냐, 찢어진 상처냐, 봉합 치료를 했느냐, 경미한 정도는 중증 정도의 그 상해냐에 따라서 다르다. 또 입원이나 장기간 치료를 가 필요 없는 경우에 소액의 위로금을 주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외래 치료 며칠 수주 정도는 수십에서 수백만 원 정도, 그리고 장기간 그 치료나 흉터가 남을 경우에 금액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책임 정도는 특히 그 친 사람이 볼 하고 외쳤는지 그렇지 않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골프장에서 이거 안전 관리 여부 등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볼 때 경미한 상처에다가 치료비 전액을 부담하고 약 그래서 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가 그 경미한 경우에 이제 보통 위로금 범위라고 볼 수 있고, 봉합 등 비교적 큰 상처인 경우 또 통원 치료를 수주 동안 했다 하면은 200에서 500만 원 정도가 되고, 흉터나 후유 장애가 남는 경우에는 500만 원 이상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 주기를, 그래서 따라서 치료 기간이 단기간이고 큰 후유증이 없다면 100만 원 내외, 봉합이나 비교적 큰 상처가 있으면 200에서 300만 원 수준이 적당한 위로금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AI에서는 그 답을 주었습니다. 저도 옛날에 상대방의 친 공을 맞아가지고 여기에 맞아가지고 상처가 나서 수주 동안 이 상처가 있었습니다만은 봉투를 가져왔을 때 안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. 또 제 아는 사람은 대개 이제 공이 이 복사뼈 여기를 많이 맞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복사뼈가 부어가지고 수주 동안 이제 아주 불편하게 걸음걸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, 뭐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만, 어떤 경우에는 뭐 10만 원, 20만 원 정도, 어떤 경우에는 간단한 뭐 약물 치료 정도, 아니면 병원비 정도, 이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파크골프를 칠 때 특히 남성 골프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만, 긴 홀에서 띄워치거나 또 온 힘을 다해가지고 쳐가지고 그 볼이 그 네트를 넘어서 다른 홀로 가가지고 상처를 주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가 뛰어칠 때 한 가지 그 요령은, 대략 보면은 이 공이 슬라이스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즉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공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도록 치고, 또 가능하면은 이제 이 지면에 그 깔리게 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칠 때 깔리게 치는 겁니다. 이렇게 쳐가지고 옆 홀로 공이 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같은 클럽에서 운동하다 보면 아주 큰 상처가 아니고 아까 얘기한 대로 봉합이 됐다거나 수주 뭐 입원했다 그런 경우 아니면은 이제 서로 호의적으로 치료비를 주고 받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것이 설령 우리가 민사로 간다 하더라도 뭐 실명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 외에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많은 그 보상비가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점을 감안하셔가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약 그 500만 원, 많아야 500만 원 정도의 위로금, 그것도 그 봉합해서 상처가 남는 경우에 그것이 아마 적정 금액이라고 챗 GPT는 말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 설명이 혹시 이러한 그 사고가 났을 때 처리하고 합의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